안녕하십니까, 죠앤맥의 맥입니다.
조입니다.
예, 오늘 하게 될 게임은 블리자드의 슈퍼맨, Death and Return of Superman, 이런 건 전 처음 들어봅니다. 이건 블리자드의 흑역사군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블리자드 공식 홈페이지에 슈퍼맨이라는 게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예, 사운드 조절 좀 하겠습니다.
예, 죽음과 귀환. 예, 슈퍼맨이 죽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사실.
예. 이거 하다가 적당히 끊겠습니다.
아, 그래요? 좋습니다.
예, 분위기 보시고.
아, 망작이구나.
예.
블리자드가 이런 망작을 만든 적도 있구나. 울트라펀치님 말씀대로 S가 영 괴기스럽습니다, 지금 느낌이.
메트로폴리스에 어쩌고저쩌고 여러 무슨 일이 생겼다. 불이 꺼지고. 오이씨.
전기가 나갔네요, 지금은.
예.
아, 그러면서 범죄 도시가 되는 거군요. 전기가 나가면서 치안이 문제가 생기고.
듣도 못한 이제 생명체들.
깊은 어둠에 막 빠졌다고 이래서.
이것은 누구?
클라크 켄트 씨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게임 시작됩니다.
아, 그러네요. 박현빈님 정확하게 얘기하셨네. 블랙아웃 현상이라고 그러죠. 대규모 정전사태.
슈퍼맨.
일단 슈퍼맨인데, 예, 싸우는 적들은 도대체 슈퍼맨 코믹스에 나오는 애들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생긴 애가 딱 바포마트 같이 생긴 애들이 나오고 있네요.
오이씨. <laughs>
환타지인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danger라고 써져 있는 거 봤었을 땐 여기가 그거 같습니다.
어이구.
지금 변전소나 발전소 이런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예.
이 발전소를 파괴하시면은 슈퍼맨이 지구를 구하는 게 아닌데,
발전소를 점령한 애들, 나쁜 놈 애들을 이제 처리하는 거죠.
이게 슈퍼맨이니까 가능하군요. 백종수님, 슈퍼맨인데 날지 않아. S가 영 마음에 안 든다.
오이씨.
사실 슈퍼맨이 아니라 에스퍼맨인지도 몰라요. 블랙아웃이 되면 사람들이 괴물이 되나요? 무슨 뱀파이어도 아니고. 예.
이게 날아다닙니다. 날잖아요.
날긴 납니다. 예, 여러분들.
예, 날긴 납니다.
예.
어휴!
어이구, 전기에 감전됐어, 슈퍼맨.
함정이 떨어졌네.
그래봤자 슈퍼맨에게 저 정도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산소 없는 우주 밖에서도 날아다니시는 분 아닙니까?
죽었습니다, 근데.
예, 점프를 두 번 하면 날아요. AA님께서 신청을 해주신 게임인가요?
예. 벌써 죽었어.
벌써 죽었어.
이거, 조작감이 너무 안 좋습니다.
김영석님께서 음주 게임을 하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래서 그런 거군요.
아, 음식 게임이 아니고, 이거 조작감이 너무 안 좋아요. 예.
박현민님, 여기서 왜 갑자기 초자력 충전이 나오고 계십니까? <laughs> 예. 이 게임은 DC에서 간섭을 너무 많이 해서 망작이 나온 경우다. 그러니까 이상한 새끼들이 겐세이를 놓으면 안 된다니까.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에게 그냥 모든 걸 맡겨야지. 반면에 그런 생각은 좀 들어요. 쪼님도 그런 생각 들지 않아요? 게임을 영화로 만들었을 때 영화인들 간섭하지 않으니까 이상한 영화 나오지 않습니까? 사실.
거의 다 망했죠?
그나마 레지던트 이블은 양호한데 레지던트 이블도 원작은 족가라 마이생 한 거 아니에요? 따지고 보면.
아, 그 다른 캐릭터 나와서 좀 다른 얘기죠.
그것도 그러더라도 전 레지던트 이블도 원작하고는 굉장히 3만 광년 떨어진 그런 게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근데 지금 원작 코믹스에서 나름대로 간섭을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슈퍼맨의 적으로 나오는 저런 애들이 실제로 존재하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와우는 팬심으로 팔았고 바이오하자드는 원작을 너무 산으로 보냈고 그렇기 때문에 마블을 봐야 된다 뭐 이런 얘기신 것 같아요. 아, 영화도 DC가 망치는 거네요. 예. 저스티스 리그는 어때요? 재밌었나요? 저는 안 봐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망했잖아요.
아, DC는 요즘 왜 그럴까요? 배트맨 이후로 진짜 재미를 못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없습니다.
예. 난 맨 오브 스틸하고 퍼시픽님하고 했을 때 난 오히려 맨 오브 스틸 쪽을 기대를 했거든.
예, 예.
그 다크나이트 이후로 뭔가 나올까 싶었었는데 실제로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laughs> 퍼시픽림은 진짜 명작이고 이거는 우에볼 왜 안 나오나 생각했습니다. 우에볼씨. 우에볼씨는 그 영화를 말아 드시면 말아 드실수록 영화를 한 편 더 찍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기시죠. 아, 저스티스 리그는 워너브라더스 사장이 간섭을 많이 했군요. 슈퍼맨은 눈에서 레이저 나가지 않나요, 실제로?
이 파워 없어요.
눈에서,
뿅, 뿅.
눈에, 그러네요.
피가 별로 안 깎여요. 예, 주먹질이 났습니다, 그냥.
그러네요. 슈퍼맨이 주먹으로 패서 죽이면은, 이거는 한 방에 가루 아닌가?
어이구, 저 작은 애는 맞지도 않아.
한 방에 그냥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프로스님, 우에볼의 명작이 있다면 뭐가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원더우먼 만건지. 예, 원더우먼은 예쁘더라, 진짜. 원더우먼 여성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키도 크고. 예.
뭐, 이쁘죠?
유대인인 거 아십니까?
예.
유대인도 그렇게 예쁜 유대인이라면 저 개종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이경민님. 하우스 오브 데드 만들었던 그 감독입니다. 프로스님, 잘 알고 계시네. 램페이지가 최고의 명작이라고 하죠. 우웨올 감독에 대한 비판적인 얘기를 했었던 평론가 만들도 그 영화는 잘 됐다고 인정을 하죠. 예. 디씨 특유의 여동. 겔가돗. 예, 맞습니다. 여자 이름이 겔가돗. 이름을 그렇게 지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오이씨.
원작과 영화만 아니면 나름 괜찮아. 영화를 만들더라. 아, 그죠. 근데 우메볼 씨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램페이지 1도 괜찮지만 램페이지 2도 괜찮은 평가를 받았어요. 근데 램페이지 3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아, 최근에 나온 게 MPG1 아니에요?
아니요. 그 램페이지라는 영화가, 쪼님 알고 있는 램페이지라는 영화하고 다른 영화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떤 이 또라이 같은 애가 어느 순간 이 나한테 거슬리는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싫으니까 전신 암호를 하고 기관총을 사가지고 마을 사람들을 학살하는 내용입니다.
예. 아, 그런 영화가 있군요.
예, 예. 그게 이제 미국의 그 총기 사건, 학교에서 총기 사건 그하고 겹쳐가지고 그 영화가 나와서 나름대로 이슈가 많이 됐던 영화였죠.
예.
근데 그 나머지 그 망작의 그 전문가라고는 우웨볼이라는 감독이 있습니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예.
예, 그 사람이 찍었던 영화 중에 유일하게 잘 되는 작품이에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와, 우레메를 얘기를 하시는군요. 외계에서 온 우레메. 예. 외계에서 온 우레마라고 쓰고, 가면 닌자 토비카로 읽는다. <laughs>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정권영님, 안녕하십니까? 처음 뵙는 분이시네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무려 이 슈퍼맨은 블리자드사에서 만드는 슈퍼맨입니다. 게임은 일단 존망이고요. 존망인 이유는 역시 그 원작사에서 간섭을 많이 해서 망한 대표적인 사례의 게임이라고 합니다. 예. 예, 포스탈도 영화로 만들었습니다. 포스탈 좀 개그스러운 영화죠. 미국 정치에도 비판하는 그런 영화이기도 합니다.
예, 10판 넘겼습니다.
그러네요. 뭔가 감흥이 없습니다. 이런 짓을 몇 번이나 더 해야 됩니까?
<laughs>
이게 진짜 블리자드에서 만든 게 맞습니까?
그냥 뭐 조금 참여했다 정도겠죠.
이름을 빨리 뺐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예, 지금 앵커도 클라크 켄트인 것 같아요. 느낌은.
이거 플레이 타임이 엔간히 보는데 1시간 걸릴 겁니다.
아, 그럼 적당히 하고 끊어야겠다 겁니다.
예. Doomsday is here.
아, 둠스데이가 나오네요.
예. 근데 넌 얘 몰라요.
둠스데이 거의 최강의 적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벌써 두 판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더 뒤에 대단한 놈들이 나오냐. 그런 것들.
<laughs>
아, 예, 서울에서 한 20년 살았는데 고향이 쪼님은 부산이고 저는 대구라서, 예, 경상도 악센트가 강합니다. 예, 이게 안 바뀌시더라고요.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슈퍼맨 이런 양아치 같은 애들하고 싸워야 돼?
이건 진짜 슈퍼맨이 아니라 클라크 켄트로만 해도, 예, 껌으로 잡을 수가 있죠.
예. 예.
이런 망작들을 생각하면서 만든 게임이 시공의 폭풍. <laughs> 무조건 슈퍼맨 이기죠. 예. 슈퍼맨까지 갈 필요 없어요. 클라크 켄트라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아우, 주먹이 아깝다. 사실 저렇게 치면 안 되죠, 슈퍼맨이. 손가락으로 건드려야 됩니다.
<laughs>
예. 여기 혹시 레벨 개념이라든지 필살기 개념이라든지 이런 거 있나요?
필살기만 있고 레벨 같은 건 없습니다.
사실 이 정도 슈퍼맨이면 우리가 예전에 그때 했었던 타이토 슈퍼맨 있잖아요. 그게 차라리 낫지 않았나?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메리칸 스타일이 느껴집니다. 발레 데이비스. 이거 감흥도 없고. 슈퍼맨 좀 근사한 뭔가 기술 좀 보여줘봐요. 통상기만 쓰지 말고.
이게 필살기입니다.
어휴.
이게 개수가 정해져 있죠.
아닌 것 같아, 이 게임은. 그래도 슈퍼맨의 낭심 부분은 굉장히 돋보이게끔, 예, 만들어진 것 같아요.
<laughs>
예, 굉장히 돌출되어 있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강한 남성미가 느껴지는 것 같다. 사실 이런 쪼글라기들은 배트맨 보고 상대하라 그러고, 슈퍼맨은 날아오는 혜성 같은 거 가지고 상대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오토바이 치고 있어.
말이 안 되는 거죠, 사실. 사실 그때 슈퍼맨 리턴즈라는 그 영화에 보면은 눈동자에다가 총알을 땅 쐈는데 눈도 깜짝 안 하잖아.
예, 예.
<laughs> 예. 그래야 되는 게 맞는 거지. 그렇습니다.
이 레이저를 맞아도 에너지가 안 깎여.
슈퍼맨.
이게 뭐야, 이게?
슈퍼맨 족밥이었다는 거죠. <laughs>
레벨 8 맞아, 지금.
예. 근데 진짜 슈퍼맨은 그쪽 부분을 굉장히 독특하게 묘사를 해놓은 걸 관계로 아무리 보더라도 블리자드가 좀 안티인 것 같습니다. 화가 좀 많이 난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드나요? 81 쳐봐라 중나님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방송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게임 방송을 전문으로 하는 죠앤맥입니다. 송진현님, 슈퍼맨 한번 불러보시지 않겠습니까?
어이구.
아들아, 너는 가져가느냐, 뭐 이런 거.
아,
오토바이 타고 오다가 슈퍼맨이나 박으면 오토바이 타는 애가 죽는 게 당연하죠. 예.
어휴.
슈퍼맨과 맞다이가 가능한 정체가 뭐냐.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얘가 둠스데이입니다.
둠스데이 그 최강의 적인데, 여기서 왜 이렇게 병신으로 나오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처음에는 렉스로도 이런 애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인간 형태.
오! 오!
아, 슈퍼맨이 원래 MGM사에서 만들었구나. 사자가 아르 하는 영화사가 MGM사죠. 메트로 뭐시기 하는 회사입니다.
예, 죽으면 끝나겠습니다.
네. 둥둥님께서 눈에서 나오는 불빛은 담뱃불 붙이기 딱 좋다고 얘기를 하시네요.
예, 그 정도 파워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세추에 맞고 뻗는 둠스데이. 뭐가 둠스데이냐? 둠스데이 그 자체란 말이 그 종말이라는 뜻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지구의 종말을 암시하는 캐릭터 치고는 너무 약간, 아유, 슈퍼맨이 이게 씨 화염병 맞고 있어 쓰러진다는 게 지금 이게 내가 봤을 때 슈퍼 엄살맨이야.
화염병 맞고.
슈퍼맨이 아니라. 이거 뭐 마치 브라질 축구 선수 같지 않습니까? <laughs> 다리 부러진 것처럼 막 굴러다니고. 박현민님 여기서 그냥 부록이구나. 백천선님 그냥 패스합시다.
저도 예상했습니다.
지금 현 시대의 슈퍼맨은 너무 사기 캐릭터가 되어버렸다. 일반 슈퍼맨도 드래곤볼 손오공의 초사이언 3 수준. 그죠? 옛날에 슈퍼맨이 이기냐 사이언이 이기냐 둘 다 별을 가지고 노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슈퍼맨이 짱 먹는다고 생각합니다. 슈퍼맨은 레이저로 얼굴 반사인데 <laughs> 면도도 안 돼. <laughs> 무시무시하네요. 슈퍼맨의 털 하나도 뽑을 수 있을까요? 진짜? 슈퍼 패미콤 버전이라서 사운드도 지루하다고. 예. 게임도 지루하고 사운드도 지루하고. 이거 슈퍼 패미콤용 게임 맞나요?
맞습니다.
딱 그래 보입니다. PC 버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메가 드라이브도 별 차이 안 나요.
아유, 원래 그렇죠 뭐. 게임 원판 자체가 뭐 씨. 그래도 슈퍼 패미콤보다는 메가드라이브 버전이 좀 낫겠네요. 메가드라이브는 그래도 속도가 좀 빠르니까.
아, 예. 별 차이 안 나요. 진짜.
어이구 씨. 슈퍼맨이 그 건달 3명한테 짝짝 매복이 아주 그냥.
으쌰, 안 잡혀.
아우 씨. 이름만 붙었네.
어휴.
이것도 몸몰이가 안 되나요? 같은 선상에서 어떻게 공격이 안 되나요?
예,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아우, 슈퍼맨의 그 옆에 싸우는 애들도 바보야. 씨. 지네들끼리 막 싸우고 아주 그냥 이런 얼치기 같은 그런 캐릭터와 슈퍼맨이 싸워야 된다는 것 자체가, 야, 저는 슈퍼맨 팬은 아니지만 한때 사랑했었던 캐릭터로서 제 마음에 오히려 아픈 것 같습니다. 어떻게 코믹스 만드는 회사로서는 뭐 하나 팔아보겠다고 뭔가 만들었는데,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같은 적 계속 나오고. 예. 아, 몸에 일단 크립토나이트를 씌고 어느 정도 그 레벨 밸런스를 하면서 적들과 싸우는 거군요. 예, 그럴 수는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슈퍼맨이 가면을 써야 되지 않을까. 예, 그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정권형님께서 뭐 정확하게 요점을 잘 찍어서 얘기해 주시네요. 예. 조만간 우리는 슈퍼맨과 빠이빠이 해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쪼님이 너무 잘해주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laughs> 예. 여기서 좀 선전을 하실 수 있는 거는 보스 정도 본다.
못 볼 것 같습니다. 피가 너무 없어요.
아, 그것도 듣던 좀 반가운 소리네요.
<laughs> 방금.
예.
오!
어이구. 이제 죽겠구나. 어우, 어차피 그냥 죽는 이 김에 다 쓰고 죽자.
<laughs>
예. 좋습니다.
오! 죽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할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이거 블로킹.
네. 배트맨 집사가 지금 슈퍼맨보다 세. <laughs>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이번 게임은 망했습니다. 진짜 망했습니다. 박현님 고생하셨습니다. 뭔 눈빛 한 방에 애들이 다 날리는데. <laughs> 맞아요. 슈퍼맨이.
여튼 부록게임 Death and Return of Superman.
예. 예. 리턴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냥 영원히 갓뚜껑에다가 못을 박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정훈님 감사합니다. 이런 쓰레기 같은 게임을 봐주셔서, 예, 수고하셨답니다.
3점.
예, 3점.
예, 평가는 안 하겠습니다.
예, 1점 주셨다 할 말 없는 거예요, 사실.
1점.
이진님, 제트님, 예, 2점. 이 프로스님 같이 좋은 분이 2점을 주셨다는 건 아니라는 얘기죠.
예.
이정훈님 1점. 예. 빤스럽네. 태호고님 0점. <laughs> 선배님 2점. 거미모님 좋은 분이십니다. 이런 거 4점이나 주시고. 자, 그러면은 더 이상 점수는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슈퍼맨 방송 부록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른 방송 있나요?
예.
마지막이 되겠죠?
되겠죠? 예.
예. 마지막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